나경아 뭐해? 우리 나경이 뭐해? 잠 안 자고 뭐하니? 열두 시가 다 됐는데. 아웅 아웅. 호랑이 호랑이가 놀자고 나경이를 찾아왔어요. 앙 아웅 아웅.
이거 하나에 오백 원씩이면 열 개니까
오천 원.
오천 원.
앙 나경아, 오빠가 또 사고 쳤다며 오늘. 어, 컴퓨터 자판을 다 뜯어놔서 아빠한테 엉에 응애 했다며. 오구 이뻐요 우리 나경이. 오구 잘 노네. 아빠! 아빠 뭐하세요? 아빠 거기서 뭐해? 흥. 우리 무경이는 여기서 쿨쿨 자고 있지요. 어이구 불쌍한 녀석 아빠한테 혼나고. 어휴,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자네 우리 아들. 자, 이쪽으로 와서 잠경. 옳지. 오, 이쁘다. 잘생겼네 우리 아들. 옳지 옳지. 쭉쭉쭉쭉 다리가 쭉쭉쭉쭉 기지개를 펴고 있어요 우리 아들. 코까지 골아요. 어휴, 피곤했나? 이렇게. 어머, 우리 딸 왜 그래? 호랑이랑 놀고 있는 거야? 아이 이뻐. 아이 좋아. 곰, 곰돌이도 보내줄게. 곰돌이. 음. <laughs> 야, 나경이 친구들일세. 나경아, 친구들한테 안녕해야지. 어, 꿀꿀이, 꿀꿀이. 오빠가 좋아했던 꿀순이야, 꿀순이. 나경이가 안녕해. <laughs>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나경이 좋아. 나경이 친구, 꿀순이. 오, 우리 나경이 이제 잘 앉아있네. 우와. 김나경, 안녕. 안녕하세요. 아이 이뻐요. 엄마 안녕 해야지. 엄마 안녕. 나경아 안녕. 아기 이뻐요. <laughs> 다 컸네. 앉아서 혼자 놀고. 엄마 딸 뭐해? 왜 그래? 힘들어? 잘래 이제? 어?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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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요. 어? 오빠! 아빠!
어, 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내가 안 그랬어, 내가 안 그랬어. 신경질을 내고 있어.
아빠가 하여튼 엄마나 자식이나 지켜주지도 못하고 <laughs> 넘어지는 거 그냥 보기만 하고. <laughs> 그지 나경아? 옛날에 나경아 네 아빠가 엄마 넘어질 때 보고만 있었단다. 지금 너도 그러잖니. 아빠를 믿어야 되니 말아야 되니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되니? 응? 나경아.
일 등만 기억하는 세상이야.
뭔 소리야 그건 또. 앙! 나경아 잘자. 안녕. 빠이빠이. 앙! 앙! 까꾸. 응? <laughs> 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아이고 우리 나경이 만세했어. 만세. 어휴, 어휴, 어이구. 호랑이, 호랑이를 그렇게, 어휴. 너가 그러니까 자꾸 비 오는 거야. 이틀째 비 오고 있잖아, 너 때문에. 응? 김나경, 어쩌려고 그래? 오, 유연성 좋으신데요. 오, 우리 나경이. 오, 김나경. 나경아. 김나경. 놀자. 엄마 내일 수영장 가야 되는데 큰일 났다. 아! 나경아, 안녕.